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의자의 정용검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꽃목걸이 인생 최초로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 목걸이를 걸어줄 분도 초대를 했는데 왜 그러냐? 처음으로 프로에 입성한 우리 영건 선수를 모시게 됐습니다. 임상우 선수 맞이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너도 하나 해야 돼. 나만 부끄러울 수 없으니까.
감사합니다.
아무튼 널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어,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이제 KT 위즈 프로 선수가 된 임상우입니다.
<laughs> 불꽃 파이터즈 이제 안 하고?
이제는 KT 소속.
오, 확실히 성근데. 아니, 프로가 되니까 기분 어때요?
아, 뭔가 설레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이라는 게, 이제는 진짜 프로 야구 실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아, 진짜 뭔가 마인드셋도 프로야구 선수가 된 것 같은데, 그러면 걸어가면서 또 많은 시민분들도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아니, 근데 제가 목걸이를 이렇게 해줄 때 보니까 여기 프로야구 선수들처럼 금목걸이가 돼 있더라고요. 원, 원래부터 금목걸이 했었나요?
아, 원래는 안 하다가
어.
어머님이 차라고 하셔가지고 차고 하니까 막상 또 잘 되는 게 있어가지고.
플라시보 효과처럼?
네.
야, 신발 사야겠다.
예, 이제 사야 됩니다.
어? 내가 신발 사라고 돈 보내줬잖아.
예, 맞습니다.
미담 얘기해야지 빨리.
아, 그 용검 선배님께서 선물로 제가 원하는 신발 사라고 돈을 보내주셨습니다.
미담, 내 미담.
<laughs>
좋다. 그런 사람이 있어. 아무도 호응을 안 해주네. 어, 인터뷰 하실래요? 일로 오세요. 일단 누군지, 어디 사는 몇 살 누군지.
그래서 강서구 사는 중학교 일 학년 홍예주라고.
예. 아, 근데 저희가 걸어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막 우리를 보면서 있더라고요. 원래 저희를 알고 있었어요?
네.
어, 임상우 선수 좋아했었어요?
네.
<laughs> 아, 그래요?
근데 제, 제 두산인데 최근에 KT 갔다고 하셔갖고 슬펐어요.
예. 그럼 이제 임상우 버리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눈을 왜 못 마주쳐요? 가까이서 보니까 임상우 선수 어때요?
티비보다 잘생겼어요.
아니, 보통 중학교 일 학년이면 요새 아이돌 좋아하고 이럴 나이 아니에요?
네, 그래도 아이돌.
어, 임상우가 아이돌이에요?
아,
야구계 아이돌.
아, 임상우 화이팅! 마지막으로.
임상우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어, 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 와, 어때? 저렇게 너를 좋아해.
그런 것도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한순간에 알아봐 주시고 하니까
아, 아, 아. 아니, 평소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천안에선 그래도 간혹 있습니다. <laughs>
너무 겸손하게 얘기하니까 솔직하게 하루에 내가 만약에 저녁을 먹으러 밖에 나가 그러면 무조건 알아볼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 돼요?
한 병?
아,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날 알아본다는 거네.
네, 그래도
와, 대박이다. 그 정도면 나보다 나은데. 안녕하세요. 우리의 프로야구 선수 됐어요. <laughs> 야구 안 보시는구나. 네. 큰 고기 잡으세요. <laughs> 야구 안 보이시나 보다. 시작하기 앞서서 아시겠습니다만 우리를 지탱해주는 힘, 정말 중요한 피피엘 시간을 잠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다양한 제품이 많이 있는데 용의자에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익스트림 트리플 아르기닌 육천이백. 이게 어디에 필요하냐면 운동하는 사람들이 운동 전 이 에너지 boosting이 필요할 때 이 제품을 섭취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지친 일상에 에너지가 없어서 활력이 필요할 때 일반 음식에서는 흡수율이 떨어져서 따로 챙겨야 된다라는 그 성분이 바로 아르기닌인데, 여기에 이 한 포를 통해서 초고함량 육천이백 밀리그램의 아르기닌을 쉽고 간편하게 섭취를 할 수 있는데, 이 제품 들어보셨나요?
네, 저도 시즌 중에 자주 챙겨 먹었습니다.
아, 시즌 중에 실제로 먹었었어요, 이거를?
네.
아, 진짜? 익스트림 트리플 아르기닌 육천이백은 엘아르기닌을 포함한 총 오 종 아미노산 시너지 배합을 통해서 체내 흡수와 활력을 돕는다고 합니다. 또한 활력에 좋은 다양한 부원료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해서 일상 속에서 지쳤을 때 운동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에너지업이 필요할 때 정말 딱 좋은 제품입니다. 이게 원래 아르기닌 원료 자체가 특유의 맛이 좀 강해가지고 편하게 먹기 힘들다 그러는데 이거는 맛도 상큼한 베리 맛이라 비린 맛도 잡고 또 영양까지 챙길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렇게 안 비린데?
역시 좋습니다.
활력이 쫙쫙 돋아?
네.
아무튼 아르기닌 섭취하시고 에너지 boost up 하셔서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익스트림 트리플 아르기닌 육천이백. 귀엽다. 사람들이 좋아할 만하네. 자, 임상우 선수의 고독한 프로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임상우 선수한테 설명드리면 제가 프로필을 임상우 선수 걸 읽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중간중간 질문을 하거나 본인이 듣기에 마음에 들지 않는 게 있을 땐 이 시간에 말할 수가 없어요. 본인이 화이트보드에다 써서 본인의 의견을 피력하시면 됩니다. 김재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작진한테 시옷 비읍을 써놨더라고요. 임상우 선수는 그 정도 위험하니까 적당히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름 임상우, 생년월일 이천삼 년 일월 삼 일? 이천삼 년생이에요?
네.
제가 인생에서 인터뷰해본 사람 중에 제일 어린 것 같은데.
포지션은 내야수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음. 임상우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균형 잡힌 플레이 스타일을 꼽을 수 있는데요. 공수주 전반에 안정적인 기량을 뽐내는 건 물론 꾸준히 출루의 찬스를 만드는 테이블 세터라고 볼 수 있죠. 특히 많은 분들에게 임상우를 각인시킨 건 역시 불꽃야구입니다. 불꽃야구 선배들이 예뻐하는 임상우 선수, 특히 김재호 선수에게 야구뿐만 아니라 소통형 야구까지 배운 듯한데요. 확실히 엠지의 소통형 야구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게 뭐예요? 그 세계에 나는 나와 같은 후회하지 않길 샵 이천이십사 시월 일일 내가 사랑했던 모든 너에게. 이게 지금 아, 제가 좋아, 이게 책 이름이에요? 아, 내가 사랑했던 모든 너에게라는 책에 나오는 명 그 문장이다. 아니, 스스로를 센티한 남자로 호소하며 인스타를 두 개나 운영하고 있는데요. 티케이디디엔 포토? 사진이 취미인 대학생, 사진은 모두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어. <laughs> 자, 그런데 선배들이 너무 예뻐했던 탓일까요? 스스로를 임스타라고 부른다는 측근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임스타라고 불러요?
아,
아, 여기 보면 이름 임상우, 별명 임스타. 저를 많이 불러주는 별명이라. 버릇 습관, 입바람 넣기. <laughs> 입바람 넣기가 뭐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 왜 이렇게 귀여워해? 하나 더, 아, 하나 더. 자, 그러면 이쯤에서 아, 영상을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
잠깐만.
야구 좋아해? 나 보러 올래?
와, 너무 치명적이다 진짜. 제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아니, 이 표정이, 이 자신감 있는 표정이 이거 몇 번 찍었어요? 아, 네 번? 생각보다 빨리 됐네. 본인 의지가 아닌데 이게 네 번 만에 될 정도면. 역시 스타는 뻔뻔해야 제맛이죠. 불꽃야구에서 두각을 <laughs> 나타내던 임스타는 드디어 불꽃야구 최초로 이천이십육 신인 드래프트에 지명받게 됩니다. 대졸 예정 지원자 수는 이백육십일 명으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이중 사 라운드 전체 삼십육 순위로 지명되며 KT 위즈에 입단하게 됩니다. 오, 대학생 중에 드래프트 지명 일 등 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굉장히 기세등등하게 말을 했는데 대학생 중에서 일 등으로 지명된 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번째로 지명이 됐다고 합니다. 솔직히 본인은 더 빨리 지명될 수 있었다라고 생각했는지 혹은 뭐 만족하는지 어때요? 아, 너무 만족한다. 그러니까 요거는 또 그 스토브 리그고 입단해야 되니까 좀 세게 얘기했다. 아, 그래도 사회생활 잘하시는 편이네요. <laughs> 지금 스마트폰 어디 통신사 쓰고 계십니까? <laughs> 핸드폰 꺼내봐요. 내가 딱 보고, 자, 봐봐요.
넣어놔. 아니, 저, 저 통신사 얼마나 썼어요? 아, 처음부터 저기 썼어요? 자, 아, 어찌됐건 막내가 사회생활을 아직은, 어, 아직은 다 배우지 않았다. 이 정도로 정리하고요. 그런데 롤모델이 시즌마다 바뀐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이게 뭐야? 영동중학교 일 학년 시절에 임상우 선수가 이야기한 것 같은데 대회 기간 중에 안타 열다섯 개를 치고 싶다. 삼성 구자욱같이 삼진이 적고 타율 높은 선수가 되는 게 꿈이다. 그리고 불꽃야구에 입단하면서 롤모델을 김상수 선수로 했고 재호한테 배워서 롤모델은 김상수 선수로 이야기했다고 그래서 김재호 선수 굉장히 많이 서운을 했어요. 근데 어렸을 시절의 내용들을 보면 김상수 선수 이름이 안 나왔거든요.
아, 그,
진짜 쓰고 있는데 너무 구차해가지고 내가 아니 아니 선생님 초딩이 롤모델이 김상수 선수예요 라고 얘기한 게 자료가 남아있어요.
그, 이쪽, 이쪽.
아, 아 적어야죠. 말할 수가 없어요. <laughs> 아, 좀 짜증난 것 같은데? <laughs> 나한테? 소통형 야구까지 가르쳐준 영고, 영원히 고통받는 김재호 선배. 명품 지갑까지 선물해 줬었는데 지갑 선물을 해줄 때 현금까지 넣어서 줬었는지 이것도 궁금해요. 오만 원 넣어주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딱 이야기하세요. 본인이 제일 닮고 싶은 선배 누굽니까? <laughs> 아, 여기서 딱 얘기하세요. <laughs> 또 김상수. 십만 원 넣어줬어도 계속 김상수예요? <laughs> 자, 아무튼 불꽃야구에서 많은 경험치를 쌓았다고 하지만 프로의 세계는 아주 냉정한 법이죠. 이제 막 아기 마법사가 된 임상우 선수, KT 위즈에서도 진짜 임스타가 될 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임상우 선수의 더 많은 성장을 응원합니다. 이제 말해도 됩니다.
아,
<clears throat> 제일 그 등에 땀이 나게 했던 질문은 뭐였어요?
롤모델.
아, <laughs> 근데 김재호 선수가 많이 알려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어찌됐건 김재호도 뭐 국가대표 유격수였으니까 이 방송 보면서 서운해할 수 있어요.
네.
그 친구가 착해 보여도 한마디 하세요. 재호한테.
그래도 제 마음속에는 항상 일 등 선수이고 항상 닮고 싶은 선수였습니다. 어, 영원한 제 마음속에 최고의 유격수인 것 같습니다.
어, 야, 보정 잘했어요. 아, 메이크업 잘했어. 어. 아니 근데 그 드래프트 영상 보니까 본인 이름 불리니까 진짜 깜짝 놀라면서 <laughs> 일어나더라고요.
네, 그때는 좀 마음 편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어.
또 누구 나오지 이러고 그냥 구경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제가 나와가지고 그게 좀 당황했던 것 같아요.
어, 어.
네.
깜짝 놀라서? 메시지를 전날에 보낸 사람들이 좀 많았나요?
재호 선배님
아, 전날 연락한 건 김재호. 문자 뭐라고 왔어요?
좋은 꿈 꾸라고 저녁에 연락 오셨습니다.
어. 어, 이모티콘도 혹시 붙여서 왔나요?
하트.
걔는 참 sweet해.
<laughs> 예.
어쩜, 어쩜 남자가 그러냐. 그죠? 그리고 류현인 선수와 평행이론, 아니 진짜 엠비티아이부터 똑같아요.
아,
류현인 선수도 아이에스에프피, 그리고 단국대 내야수, 아, 유격 출신이고 KT 입단까지 합니다. 본인이 생각해도 류현인 선배랑 내가 걸어가는 길이 좀 비슷하다 이렇게 느끼나요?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저는 일 학년 때 현인 형처럼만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아, 현인이가 그 정도로?
네. 네, 일 학년 때 사 학년 선배님이었으니까.
어. 대학교에서의 류현인은 어땠어요? 저는 너무 바르고 숫기도 많지 않고 항상 미소 짓는 그런, 어땠나요?
대학교에서 똑같았어요.
근데 사 학년 선배고 일 학년이면 좀 사 학년 선배들이 무섭게 하지 않아요?
근데 현인이 형은 항상 웃고 있었어요.
아, 어, 류현인은 왜 미담밖에 없지?
<laughs>
그럼 류현인 선수한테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뭐가 있어요? 대학교 선배로서.
선배로서 아쉬운 건 없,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인간으로서는?
네.
현인이 형 이건 좀 아쉬워요. 본인만큼의 외모?
키?
현인이 키? 둘이 키 비슷하지 않아요?
아, 아닙니다.
류현인 선수가 더 작아요?
네.
난 나보다 크면 다 크다고 생각해가지고. <laughs> 나 항상 올려다 보니까 난 나보다 크면 다 비슷해가지고. <laughs> 자, 그럼 이제 불꽃야구 비하인드 질문들을 해볼 텐데, 실제로 훈련을 빡세게 하는지 펑고도 전부 다 받는지 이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는 예능이 아닙니다.
아.
<laughs> 네. 누구보다 진심인 것 같고 운동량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한 번 연습하러 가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 학교 오 일이 오히려 쉬는 것 같고 <laughs> 그 주말에 운동하는 게 진짜 보는 줄이라고 <laughs> 그렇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하나만 말씀드리면 김재호 선수가 카리스마 재호재호가 감독님이랑 연습하다가 너무 지쳐서 낮 두 시에 대리 불러서 갔습니다. <laughs> 운전 못하겠다고. 그 정도입니다. 아. 불꽃야구 선배들 중에서 뭐 방망이를 챙겨주나 뭐 신발을 챙겨주나 이런 걸 챙겨주거나 혹은 조언을 제일 많이 해주거나 어떤 선배가 있어요?
재호 선배님.
아, 이것도 김재호요? 아니 김재호 말고는 따뜻하지 않아 우리 팀은?
아니, 그거 아닌데
<laughs>
거의 옆에 붙어있다 보니까 올해 일 년 동안 대화도 가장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아. 아니 근데 제가 알기로 의윤이가 자기 그 브랜드 옷 많이 주지 않았어요?
옷이요?
어.
아, 옷은
아, 정의윤이 백스터 안 줬어요?
네.
<laughs> 의윤아, 그거 아니지 않아?
아, 근데 이훈 선배님이 작년에 글러브
아, 글러브를 줬어?
네, 글러브 해주셨어요.
아, 해줬네. 아니 그런 거 다 까먹고 큰일 날 뻔했잖아요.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그러면 또 뭐 선물 받은 거 뭐 뭐 있어요? 재호가 지갑 줬고 등번호 주면서.
그리고 방망이도 재호 선배님.
누가? 김재호가 방망이도 줬어요?
네.
스파이크 이런 거는 누가 안 해줬어요?
스파이크는 없었어요.
아이, 내가 해줬잖아.
운동.
아, 운동화야 그거? 아씨, 안 나오네. <laughs> 아, 요새 일주일에 하나씩 미담 만들려고 노력 중인데. 아, 근데 김재호가 오고 나서 임상우 선수의 존재감이 많이 사라졌어요.
아. <laughs> 뭔가 시즌 시작하기 전에는 그래도 시합을 안 나가고 배우기만 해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했는데 막상 시즌 들어가고 시합을 못 뛰고 벤치에 계속 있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좀 주눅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벤치에 있으면 주눅 들게 돼요?
네, 다시 기회를 잡는, 잡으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 시즌 중반 기회를 잡습니다.
네.
김재호를 벤치로 밀어내고 본인이 타격에서도 앞서면서 주전 유격수가 됐을 때 솔직히 눈치가 많이 보였다, 혹은 첫 번째 경쟁에서 이겼다, 이런 생각이 들었나요?
태근 선배님이 항상 말씀, 말씀해 주신 건데 지금 이 선배님들 못 밀면 프로 가서 못 살아남는다. 그 말을 듣고 이겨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오. 아, 진짜?
네.
어. 김성근의 겨울방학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때 영건 대표로 참여했어요. 유일하게 참여를 했었잖아요. 감독님 굉장히 예뻐하시고 다른 영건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아,
<laughs> 지금 그때 기분 어땠는지 본인 기분 물어보는 줄 알다가 다른 영건들의 기분 어떠나요? 우리는 그 조금 달라요, 질문이.
아, 어, 뭐 어땠는지 많이 물어봤고, 어, 좋았냐?
어.
뭐, <laughs> 뭐 했냐? 뭐, 뭐 했냐? 이렇게 많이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어. 아니 그 김성근의 겨울방학 찍으면서 만난 감독님 어땠어요?
아, 그 야구장에서의 감독님이랑은 많이 다른 할아버지랑 여행 온 느낌이었어요.
어. 아니 근데 상상이 안 가는데 밖에 나와서 조금 따뜻하게 해준다 그래도 내 긴장감이 풀리진 않잖아요.
아, 네, 그렇긴 했어요. 계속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할아버지처럼 느껴졌어요.
감독님이 옷 본인 옷 입으라고 주신 것도 있지 않아요?
아, 네, 맞습니다. 그때 저는 운동한다고 듣고 옷을 안 챙겨갔는데 감독님이 그때 이제 옷을 입으라고,
본인 옷을.
그 명품이었는데 <laughs>
아니 감독님 명품 좋아하셔. 아니 옷이 거의 다 명품이더라고요.
빌려주신 줄 알았지만 그냥 너, 그냥 너 입어라.
아, 줬어요? 그거 줬어요?
네. 저녁에 갖다 드리려 했는데 그거 그냥 너 입어라 하고.
아니 감독님 왜 본인을 이렇게 좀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그 다른 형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러면 잘생겨서 좋아하는 건데? <laughs> 본인이 이유를 모르면?
네, 작년에 상혁이 형도 있고.
어, 그렇게 좋은 기억도 있고 본인이 그 대학교 일, 이 학년 때보다 이 불꽃야구를 시작하고 나서 인생 백팔십 도 달라졌다라고 했는데 불꽃야구와 단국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는 질문에 단국대를 선택합니다. <laughs> 엘로와의 인터뷰. 정말 저도 이름을 알고 있는 유명 잡지 인터뷰에서 단국대가 최고다라고 밝힙니다. 이야기 좀 해주시죠. 이유가 뭔가요?
근데 이게 작년입니다.
네.
그래서 아직 감독님이 여행을 데리고 가기 전이 없, 가, 전이었고.
아이, 아이, 아이씨. 여행 데려가면은 불꽃야구 선택하고 여행 안 데려가면 어.
아니, 그건 아닌데.
아, 이때는 아, 그때는 컸다?
아, 근데 뭔가 단국대 애정이 좀 더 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와서 물어보면 어떤 선택을 할 거예요? 단국대 vs 불꽃야구. 단국대네. 잘했어요. 단국대가 맞아요. 우리도 자네를 아예 잊어버릴 거니까. <laughs> 우리도 내년에 또 잘생긴 유격수 하나 나오겠지 뭐. 야구 잘하고. 자, 그리고 이제 그 개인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 와, 씨, 진짜 무섭다. 요거는 개인 의견 아닙니다. 대답 잘 하셔야 돼요. KT 스카우트 단장님 vs 장시원 단장. <laughs> 임상우 선수의 선택은요?
저는 장시원 단장님.
어, 바로 나와요 이거?
우선 KT 전에 저를 이렇게 만들어주셨던 분이 장시원 단장님이기 때문에.
아니, 오늘 질문 중에 제일 빨리 답했어. 큰일 났다 너. <laughs> 큰일 났다. 하긴 뭐 입단했으면 그때부터 스카우트팀 별로 상관없긴 하지. <laughs> 야, 머리 좋네. 야, 이것까지 생각해? 그러면 일단 미안합니다. 이 질문까지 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KT 위즈 이강철 감독님 vs 김성근 감독님.
아,
<laughs> 아직 한 번도 못 만나본 이강철 감독님. 이 년 동안 나를 위해 폰고를 쳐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명품 모자를 선물한 김성근 감독님. 됐어요. 여기서 안 듣겠습니다. 선수 보호 차원에서. 이 정도 고민했으면 됐어요. 지금 크게 한숨 쉬어. 전 이게 사실은 그 사전에 대본을 보면서 이 질문이 제일 웃겼습니다. 팬이 거지가 돼서 못 오기, 다른 선수의 팬이 돼서 그 선수 보러 가느라 못 오기, 팬이 거지가 돼서 못 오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나를 떠나면 안 된다. 거지가 돼도 날 좋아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 좀 질투가 많이 날 것 같아가지고.
아.
네. 뭔가 저를 계속 이제 좋아했던 분이 다른 선수한테 이제 좋다고 이렇게 막 하는 걸 보면 좀 기분 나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아니, 평소에 좀 질투가 많은 스타일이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아, 그럼 만약에 그 연애를 한다면 내 여자친구의 남사친을 인정한다 못한다?
나를 만나고 나서 알게 된 남사친.
그건 좀 저를 만나고 나서 안 친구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육 개월 정도 된 남사친이랑 둘이서 밥 먹기로 했대. 오케이예요, 안 돼요?
둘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점심, 점심.
아, 그래도 둘이서
와, 점심도 안 돼요?
굳이 만나야 하나?
와, 질투 엄청 심하구나. 그럼 본인도 그렇게 행동해요? 여사친 없어요?
아, 네, 저 없습니다.
너 아주 그냥 여심을 끌어들이려고 아주 그냥 날 때부터 준비를 아주 하고 있구나. 여사친도 없어? 자, 그럼 이제 다음 코너는 저희 쌈문답 코너입니다. 저도 당황스러운 <laughs> 질문이 많아요. 뽑아서 저한테 주시면 제가 직접 읽어드릴게요. 얼마나 또 괴상한 질문들이 들어있을지. 작가님 너무 좋아요. 질문. 문교원, 임상우 누가 더 잘생겼다고 생각합니까? 이건 솔직히 말해주세요.
그래도 교원이보단 <laughs>
아니, 죄송한데 교원이 보다는이면 얘는 한참 밑으로 보는 건데요.
아니, 교원이도 많이 잘생겼는데 교원이보단 제가 더 낫지 않나.
네. 근데 솔직히 솔직히 우리끼리 얘기합시다. 문교원이 잘생겼다고 생각한 적이 있어요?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laughs> 방송인하고 문교원은 잘생긴 느낌은 아니지 않아요?
근데 규원이도 못 꾸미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난 문교원 잘생겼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대학 야구는 수능 쳐서 가나요? 수시로 가나요? <laughs> 와, 씨.
저는, 저는 수시, 저는 수능 안 봤습니다.
아, 진짜?
네. 수능은 원래 보려고 했는데 아침에 일어날 자신이 없어가지고.
어.
그래서
아, 수시로 야구 선수 입학하는 거 몰랐네. 와, 대박이다. 상상도 못했다. 아직 학기가 남아있는데 취업계를 내나요? 야구 선수도 졸업 요건이 있나요? 아니, 진짜 우리 제작진 아니면 이걸 누가 질문해. 그럼 앞으로 수업 진짜 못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이제 취업계 내일 준비하고 있고요.
아, 취업계를 내요, 진짜로?
네.
아, 이거 좋은 질문이었네.
그리고 졸업 조건도 좀 빡세서 다 채워야 졸업할 수 있습니다.
응. 응. 아, 진짜?
네.
이거 재밌는 거 많아서 하나 몇 개만 더 해볼게요.
네.
신박한데?
KT 위즈 선수는 통신사 할인이 있나요? 몰라요?
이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얘기를 해본 게 없어서.
이거 있을 겁니다. 통신비 지원이 아마 제가 있, 있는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빨리.
근데 제가 가족들.
가족 결합 할인이 지금, 야! 계약금이 팔천만 원인데 가족 결합 할인이 지금 그게 중요해? 그럼 핸드폰 하나 더 만들든가.
근데 그 케이티에서도 말씀해 주셨던 게 굳이 안 바꿔도 된다. 그래서
굳이 안 바꿔도 된다고 안 바꾸는 애들이 있, 있구나. <laughs> 아, 이게 사실은 본질적인 질문이죠. 계약금 팔천만 원, 이거 어떻게 사용, 사용할 계획이신가요?
저는 개인 컴퓨터 하나 사고 나머지는 다 아버님, 부모님.
아, 그걸 반대로 말했으면 좀 더 감동이었을 텐데. <laughs> 지금 다들 코웃음 쳤잖아. 컴퓨터 뭘로 사게요?
그냥 적당한 걸로 하나 사려고 합니다.
어, 어떤 용으로?
게임.
<laughs> 나랑 밤에 듀오하자.
네.
<laughs> 아, 우리 한 명이 부족해요.
아.
다섯 번째 멤버로 함께 해주실 생각 없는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프로 선수로서 이제 KT 위즈 유니폼을 입고 마법사가 돼서 뛰게 됐잖아요. 프로 선수로서 이천이십육 년의 목표는 뭡니까?
저는 우선 시작을 일 군에서 하고 싶고요. 그, 그게 그래서 최대한 오래 버티는 게 일 군에서 제일 계속 있는 게 목표입니다.
아, 시즌 시작을? 와, 프로 생활을 오래 하면서 내가 꼭 이건 이루고 싶다라는 버킷리스트가 있나요?
저는 지금 노시환 선배님이 한 정경기 출장 백사십사 경기
아, 전 경기 출장하는 선수가 되고 싶은 게 <gasps> 철인이 되겠다?
그걸 매년 하고 싶습니다. 네.
와,
안 다치고 싶은 게 제일 좀 큰 것 같아요.
안 다치고?
부상 안 당해야 일 군에 있, 있기라도 할 수 있으니까.
어, 너는 확실히 좀 다르긴 하다. 다른 애들이랑. 어. 자, 오늘 이렇게 어, 용의자 함께 해봤습니다. 야외에서 또 임상우 선수랑 이렇게 이야기 나눈 건 저도 처음인데 오늘 어떠셨나요?
평소에 하던 인터뷰랑 좀 다른 느낌이었고 <laughs> 되게 받아보지 못한 질문들이 많았어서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저희는 그 벤치 클리어링이라는 코너가 있습니다.
<laughs> 싸우는 겁니까?
<laughs> 우리가 있었던 자리를 우리가 청소해야 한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임상우 선수와 함께 했는데 앞으로 KT 위즈 마법사로서 더욱더 활약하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상우야, 네가 이거랑 요거랑 다 들고 요거랑 해서 갖다 드려.
네. 네.
나는 요거 요거 한번 접고 싶었어.
이거가 에이, 이게 들고 가야겠다. 아유.